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편집자님.
아, 네, 무슨 일이세요?
편집자님께서 추천해주신 게임 팔 번 출구 말인데요.
네.
이거 지금 세 시간째 게임 중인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게임인지 모르겠는데요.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그냥 지하철 같은 곳에 세 시간째 앞만 보고 달리는데 이거 도대체 게임 목적이 뭔가요?
게임 설명 보면 아시잖아요.
한국어가 아니라서 모르겠어요.
네?
게임 설명이 영어로 되어 있어요.
번역기 돌리시면 되죠.
아, 그런 방법이.
그럼 수고하세요.
근데 세 시간 동안 한 건 어떡하죠? 녹화 영상?
게임 반복도 모르고 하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어디서 재미를 느끼신 거죠?
모르겠어요. 그, 그냥 무작정 앞만 보고 달리면서 게임을
끊을게요.
잘못했어요.
다시 하세요.
세 시간이나 했는데 다시 해요?
네.
우와! 너무 신난다! 악마야.